안 했어요? 알았어, 안 했으면 됐고요. 자, 어쨌든 2007년 정상회담의 뭐 2배가 넘는 숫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그만큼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신발장 트럼프 대통령도 오늘 북미 회담의 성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하겠다. 또 이런 입장을 내놨잖아요.
그렇군요. 사실 아베 총리가 미국에 간 건 미일 간 무역 문제를 해결하고 또 대북 공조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 오히려 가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북미 회담 의지, 또 성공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를 확인시켜주는 셈이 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몇 주 후에 한반도 비핵화 논의를 위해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게 될 텐데 이 만남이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도록 뭐든지 하겠다, 이런 이야기를.
다만 이 대북 압박 메시지도 함께 밝혔는데요. 북한이 CVID, 그러니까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돌이킬 수 없는 방식으로 비핵화를 달성할 경우에는 밝은 길이 있지만 회담이 성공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면 회담에 가지 않든 회담장에서 나오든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. 또 대북 정책에서 전임 정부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최대 압박 작전은 북한이 비핵화를 할 때까지 계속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.
네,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폼페이오 국무장관 내정자의 평양 방북 얘기를 좀 하면, 아까 그 방북 사실을 얘기하면서 김정은 위원장과 뭐 상당히 잘 어울렸다.